안녕하세요. 멋지고 아름다운 우리 화촌초 5학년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온도란 무엇인지, 어림하는 방법과 측정하는 방법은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그리고 적외선 온도계와 알코올 온도계의 사용법에 대해서 배우고 탐구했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온도계 사용법을 바탕으로 과학실 안에서 다양한 물건들의 온도를 측정하고 교실 밖으로 나가서 학교 이곳저곳의 온도를 측정하고 올 거예요. 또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서로 만날 때 두 물체의 온도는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안전교육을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적외선 온도계를 절대 사람의 눈에 겨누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알코올 온도계를 부딪혀서 깨지지 않도록 합니다. 세 번째, 유리기구, 특히 비커는 한 손을 아래로 받쳐서 깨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네 번째, 교실 밖으로 이동할 때 계단에서 뛰지 않고 조심조심 내려갑시다. 다섯 번째, 건물 밖으로 나가면 반드시 모둠끼리 걸어서 다니고 걸어서 다녀야 돼요. 네, 선생님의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안전하게 실험에 성공하기로 하고 생활 속에서 무심코 지나갔던 온도의 변화를 탐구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열의 이동까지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따가 만나요.